But you're a bit heavy-headed.
위로 올라와서 이제 칼날 저 피하는 건데 그냥 점프 점프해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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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점프!
<laughs> 아니 말만 점프하고 그래. 점프 키를 눌러야지.
잠깐만.
전혀 어렵지 않아. 그냥 그냥 빨리 뛰기만 해도 돼.
점프!
점프.
점프! 점프! 점프!
아니. <laughs> 야 이거 네 손을 찍고 싶다. 말만 점프하고 점프를 안 눌러.
잠깐만.
가 지금. 저, 가 지금 가.
가!
가.
점프! 점프! 점프!
해줘? 할 수 있지. 이거 이 정도는 해야 돼. 이거는 정말 쉬운 거라서.
잠깐만, 잠깐만.
말하지 말고 점프를 눌러 그냥. 말하지 마.
점프!
말하지 마.
점프!
말하지 말라고.
점프!
Good, good, good.